저희 집엔 전자레인지도 밥솥도 없어요. 사람 사는 거 맞냐고요? 전자레인지가 없는 이유는 저희 이사 올 때 다 버려가지고 없는 거고, 밥솥이 없는 이유는 굳이 그 밥솥을 쓸 이유가 없어서 그래요. 왜냐하면은 저희 집은 냄비에다가 이렇게 밥 해먹거든요. 냄비밥 해먹고, 원래는 딱 한 끼 먹을 양만 이렇게 밥 해가지고 먹어야 되는데, 집 성격상 한 끼 먹을 밥을 만들면은 다음날 밥을 먹을 때 또 삼십 분을 들여야 되기 때문에 좀 해놓고 밥 식으면은 거기다 라면에다가 밥 말아 먹고 <laughs> 약간 그런 식으로 먹거든요. 솔직히 처음에는 좀 불편했긴 했는데 이제는 익숙해요. 대신에 불편한 건 있습니다. 전자레인지가 없어가지고 도시락을 못 먹어. <laughs> 그 편의점 도시락 같은 거를 잘 못 사 먹어요. 그 다음에 편의점에서 이제 그 데워 먹는 것들 있잖아요. 왜 핫바라던가 뭐 그런 것들, 그런 것들을 잘 못 먹어요. 그래서 저번에 아버지께서 도시락을 한번 이렇게 받았었나? 산 걸 남았었나? 그렇게 해서 가져오셨는데, 그걸 어떻게 해서 먹었냐면은 후라이팬을 꺼내요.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에 불을 켜고 그 반찬을 하나하나 <laughs> 꺼내가지고 다시 데워 먹었어요. <laughs> 저, 저는 그렇게 먹었습니다. 도시락을, 도시락을 그렇게 데워 먹었어. 밥은 뭐 어쩔 수 없어요. 밥은 뭐 어쩔 수 없었어요. 그냥 찬밥 먹었지 뭐. <laughs> 그래가지고 하나하나 이렇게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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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데운 다음에 다시 그 도시락 위에 올려가지고 어, 그렇게 먹고. 사실 다른 방법으로 이제 그 편의점을 가가지고 뭐 커피 같은 거 하나 사면서 혹시 전자레인지 좀 써도 되냐고 <laughs> 그렇게 하려고 했었는데, 뭔가 그러기엔 조금. 전자레인지 싼 거 삼만 원대요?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듯이 전자레인지를 굳이 안 사는 이유는 딱히 필요성을 못 느껴가지고 그래요. 조금 불편할 뿐이지 굳이 없어도 뭐 이렇게 못 해먹는 건 없어가지고.